다 함께 찬송가 이백구십오 장 큰 죄에 빠진 나를 찬송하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온유교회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그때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시는 은혜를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하나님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배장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발을 여고 눈물이 고였네. 그 먼 자격된 자를 바로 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땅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그 크신 사랑으로 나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그 성이 함께 넘쳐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하늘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이어서 찬송가 이백칠십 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복음에 우리가 찬양을 합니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 찬양을 합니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나가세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물로 다 있게 하셨네. 십자가 나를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네. 머리에 면류관 들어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물로 다 너에게 하셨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예배를 드리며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말씀은 구약성경 이백사십삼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다 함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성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빻아낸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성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에 기름 섞은 소제와 숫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힌이요 숫양 한 마리에 삼분의 일 힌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이니 이는 일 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일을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이 편 일 절부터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존자여 시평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아멘.
본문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으로 그 시작과 끝이 이루어져야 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것처럼 우리의 예배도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어야 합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매일 그리고 특정한 절기마다 드려야 하는 예배에 대해서 명령하십니다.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빻아낸 기름 사분의 일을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아멘. 항상 드리는 번제, 즉 상번제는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에 드려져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적이어야 함을 나타냅니다. 또한 안식일과 초하루, 절기마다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기회였습니다. 특히 초하루에 드리는 제사는 새로운 달이 시작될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삶을 새롭게 헌신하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매일 아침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하루를 드리는 것과도 연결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매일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신앙생활이 단순히 주일 예배에만 국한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가 단지 한 주의 한 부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 참된 예배가 특정한 장소나 형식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형식적이고 의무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진정한 헌신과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구약시대에 드려졌던 상번제와 절기제사가 의례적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맺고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 대한 명령이었듯이 우리의 신앙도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구약의 번제와 소제, 절기의 제사는 이제 신약에서 우리의 삶 그 자체로 드려져야 하는 영적 예배가 되었습니다. 예배는 교회에서 드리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일터에서 가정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서 하나님을 경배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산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통해 향기로운 제사로 받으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향기로운 제사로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의 제사를 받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드린 이 예배를 통하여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 속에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아뢰는 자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깨달아지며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마다 믿음과 담대함과 용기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육십 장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즐거운 길 아닌가. 마음의 갈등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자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든든한 길 아닌가. 마음이 약한 생각 사라져 밝은 마음 섞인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자 즐겁게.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든든한 길 아닌가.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져 괴로움은 섞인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자 즐겁게.
함께 주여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